우리 시간 됐습니다. 찬송가 사백팔십팔 장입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일 절 사 절 같이 찬송하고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팔십팔 장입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일 절 사 절 찬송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야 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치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마태복음 십삼 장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삼 절 말씀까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삼 절 말씀입니다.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니라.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을 속에 갖다 놓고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창세부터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에 예수께서 무리를 떠나사 집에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밭의 가라지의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마귀요 추수 때는 세상 끝이요 추수꾼은 천사들이니 그런즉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사른 것 같이 세상 끝에도 그러하리라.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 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그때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아멘.
어, 예수님께서 그 이, 이 땅에 오셔서 병자를 고치시고 그 다음에 또 이 귀신 들린 자를 어, 이 쫓아내고 그렇게 그 귀신을 쫓아내고 하는 이런 일들을 하셨다고 계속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시는 일, 이것이 주된 세 가지의 사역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생각하시는가를 그냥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병든 자로 또 여러 질병과 또 여러 뭐 마음의 병이라든지 아니면 실제 질병이라든지 또 이런 것들로 고생하는 또 그런 것으로 그 기진맥진하는 그런 자들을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건강한 모습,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건강한 모습이죠. 하나님과 막힘없는 교제가 있는 그런 사람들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는 거죠. 이게 하나님 형상입니다. 하나님 형상을 그 형상대로 우리를 창조하셨다는 것인데 하나님의 형상과 모든 것들을 다 우리에게 부어주셨다는 것이, 그래서 그걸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우리 인생은 살아갈 때 많은 사람들이 어, 보면 뭐 예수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인생은 마치 고난의 바다를 지나는 것 같다라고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이야기합니다. 근데 보면 실제로 그렇습니다. 인생을 쭉 살아오는데 되게 다 고생한 기억이 되게 많이 남아있지, 뭐 복되고 행복하다 이런 것보다 고생스럽다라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그래서 고생스럽다는 것이 인생이라는 것 자체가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실 때 이 고생하는 존재를 한번 고생해봐라는 그런 존재를 우리를 창조하신 것은 아닌데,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마치 우리 삶이 그, 그런 고생스럽고 기진맥진하는 이런 것들, 이런 것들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굉장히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좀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의문도 많이 가지는 거죠. 하나님 왜 이렇게 나에게는 고난이 많습니까? 또한 왜 이렇게 나는 기대하지 않은 일들이 계속적으로 일어납니까? 사실 우리가 기대하는 그런 거 아닙니까? 천국 같은 것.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천국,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다스림과 보살핌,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곳, 이런 것들 되게 꿈꾸는데 현실의 모습은 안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사람에게 당신은 이 땅에 천, 천국을 경험합니까? 아니면 지옥을 경험하고 아니면 고난의 이런 어지 어려운 것들을 경험합니까? 라고 하면 대부분 다 천국을 맛보고 있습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거의 없을 정도로 세상은 아주 고난이 가득해 있는 것입니다. 아, 그렇다고 우리가 정말 모든 인생이 고난스러운 것인가를 또 하나하나를 살펴보면 또 사실 그렇지는 않는 것이고, 뭔가 우리 보면은 우리 도대체 인생을 어떻게 우리가 보아야 할 것인가, 하나님은 우리에게 인생을 어떻게 주셨는가 하는 것인데 예수님 이걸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질병, 영육간의 질병으로 그 시달림을 받는 사람도 아니고 또 악한 영에 의해서 우리가 이렇게 저렇게 휘둘리는 자들도 아니고 거기에 짓눌리는 자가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악한 영에 휘둘렸다는 말은 꼭 우리에게 무슨 뭐 귀신이 씌었다 이런 것이 아니고 실제로 여러분 우리가 보면 하나님이 아닌 시대 정신들이 많다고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시대가 쫓아가는, 돈을 쫓아가는 시대, 그 다음에 뭔가 능력이라고 이렇게 하면서 사람에게 능력으로 사람 가지고 있는 자신의 능력으로 사람을 막 그 평가하고 그렇게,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좋은 학교 나오면 많이 평가를 해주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뭔가 기회도 없어지고 하는 이런 것들이 시대 정신이지 않습니까? 모든 시대가 그렇게 살아간다면 여러분, 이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누가 하나님이 넌 좋은 학교 나왔으니까 좀 더 잘 살아, 하나님 그렇게 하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창세기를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천국은 저 멀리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 하나님이 온 피조세계를 창조하실 때 해와 달과 하늘의 별과 그 다음에 땅과 바다와 모든 것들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 원리대로 모든 것들이 흐르게 또 그렇게 회복돼 그렇게 계속적으로 그 이 워킹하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모든 천지를 창조할 때 천국을 창조했습니까? 지옥을 창조했습니까? 왜 이걸 보면 충분히 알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창조의 모든 것 보시기에 좋았더라. 여러분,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던 그것은 천국일까요? 지옥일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창조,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것은 왜곡되어 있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심이 질서 원리가 왜곡되어서 그것은 악한 시대 정신뿐 아니라 악한 그 영의 진울에서 이거 완전히 찌그러진 그런 상태이지, 우리가 원래 하나님 앞에서 이 모든 창조 질서 원리대로 이 땅에 살아가는 삶은 천국과 똑같은 것이죠. 하나님 다스림과 통치함이 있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실체, 우리 실체를 알리고 그 다음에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죄 많은 인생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존재야. 이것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걸 가르치셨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고 천국을 말씀하셨다는 것은 우리 이 땅에 하나님 창조 질서 원리로 회복돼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렇게 예수님 통하셔서 우리, 우리 실체 모습이 어떤 것인가? 여러분, 그렇지 마치 우리가 고난의 세월을 살아간다고 생각하면서 우리는 우리 인생이 죄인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죄에 빠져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죄에 짓눌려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우리는 잘 살고 있다고 생각하고 우리는 선하고 뭐 하나님 보시기에 뭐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뭐 참 기쁜 모습으로는 살고 있지는 못할지라도 내가 악한 모습으로 살지 않는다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악한 영에 짓눌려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 악한 영에 짓눌려 있는 것을 내가 선택하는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악한 영은 우리를 공격하고 또 거기에 우리가 휘말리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책임들은 사단에게 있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거기에 동조하는 우리에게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하는 세상 속에서 우리가 서 있는 것인데 오늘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 비유로 말씀하신 핵심 중심은 천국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어떤 것인가? 하나님 나라, 우리 천국이라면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편안하게 먹고 마시고 즐기고 그렇게 하는 것이 천국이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모든 피조세계를 창조하시고 난 후에 그 사물을 창조하시고 사람에게 선물을 주셨을 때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이 땅을 경작하라고.
관리하라고. 여러분, 그거는요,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부지런히 부지런히 하나님의 창조의 세계를 우리가 계속적으로 개발하는 것, 그 다음에 또 하나님 주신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과의 교통 속에서 하나님을 계속 알아가는 것. 그래서 우리가 모든 피조세계의 창조 질서의 원리를 따라서 우리가 그 피조세계와 교제, 사실 교제 관리하는 거죠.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더 분명하게 그 알게 되어지는 것. 여러분, 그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이 세상에서는 여러분 부지런하게 살아가야 되고 성실하게 살아가야 되고 하나님께서 원하신 창조 질서 원리를 따라서 살아가야 된다는 거죠. 게으른 것이 아닙니다. 나태한 것이 아니고 편안한 것이 아니라 이미 이 땅은 찌그러져 있는 것이고 일그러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영육간의 모든 것들이 일그러져 있, 이것들을 회복하시는 예수님이 하신 그런 일들을 따라서 우리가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섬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보면서 이 땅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하심이 있는 곳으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걸 우리가 회복해가는 일들에 동참하는 것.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십니다. 천국이라는 것은 삼십일 절을 보시면 또 비유를 들어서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하나를 같다. 겨, 겨자씨 보셨나요, 여러분? 정말 볼펜 점 하나처럼 작은 겨자씨입니다. 그, 근데 겨자씨가 천, 그것이 천국이라면, 천국이 겨자씨 같다면, 아, 우린 그런데 정말 이런 아주 미미한 존재를 우리가 어떻게 느낄 수 있냐라고 하지만, 겨자씨 같지만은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 되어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를 깃들이니라. 여러분, 겨자씨가 자라는, 자라게 하는 여러분 그 원인이 어디에 있습니까? 겨자씨가, 겨자씨가 자랄 수 있는 것. 그것은 여러분 사람이 뭔가 키울 수 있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겨자씨라는 것은 이 땅에 떨어져서 겨자씨를 맺고 하는 이 모든 것들 과정은 하나님 창조 질서 원리를 따라서 그렇게 서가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 겨자씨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그 돌보심과 또 하나님의 경작하심, 또 우리가 또 거기에 동참하는 것을 통해서 여러분 어떻습니까? 엄청나게 큰 나무가 공중에 새들이 와서 가지에 깃들일 정도로 엄청나게 크게, 그렇게 어느 순간에 보니까 겨자씨가 나무가 됐, 큰 나무가, 아름다리 나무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겨자씨만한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엄청나게 아름다운 아름다리 나무, 거기에 평안하게 모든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일 정도로 쉼이, 쉼을 얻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신다. 이루어 가신다. 이루어 가실 거야 하고도 아니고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삼십삼 절을 보시죠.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사마를 갖다 놓고 전부 부풀려간 누룩과 같다. 그러면 그 누룩이라는 것이 그, 그 반죽에 그, 그 떨어지고 섞이면 엄청나게 부풀어지지 않습니까? 우리가 볼 때에 천국을 경험하지 못할 뿐이지 하나님께서는 이 천국의 하나님의 나라는 온 땅 천지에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하셨습니다. 그거를 사람들이 타락한 또 사-, 타락한 본성 때문에 그렇게 해서 하나님 모든 창조 질서를 얼그러지게 만드는 것이지, 우리가 이것이 회복되어지면 이 땅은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땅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 원리가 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흐르는 그런 천국이 된다는 것이죠.
아니, 천국이라는 것을 우리가 별-, 발견하게 되고 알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 이 요한, 세례 요한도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가까웠다는 것은 멀리 멀지 않아서 올 것이다. 물론 그렇죠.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마지막 때 심판하실 때에 온 세상을 새롭게 모든 역사를 그 정리하시고 이 땅의 역사를 정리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실 그날이 반드시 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날이 어느 순식간에 이루어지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하나님 예수님께도 말씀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오심으로 인해서 천국 이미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다고, 이루어졌다고 이렇게 말씀하실 정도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땅을 살면서 천국을 맛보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 땅이 하나님의 질서와 창조의 질서 원리로 회복되는, 또 그 회복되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는 그런 땅이라는 것. 하나님 처음 창조하실 때부터 이 땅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다스림이 있는 곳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그러면 사람들이 많이 의심합니다. 무슨 질문도 하는 거죠. 아니, 이 땅이 하나님 나라고 천국 하나님 그렇게 다스렸다, 하나님 다스림이 있다고 하나님 은혜가 있다면 왜 세상에 악이 가득합니까? 악이 가득하고 또 우리 그 하나님 예수 믿는 사람들을 공격하고 믿음을 공격하고 그렇게 해서 있으면 악이 가득합니까? 그러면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이렇게 쉽지 않은 고난으로 가득합니까? 이게 무슨 하나님 나라입니까? 질문하고 싶죠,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런 비유하십니다. 또 비유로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삼십육 절에 보면 제자들이 못 알아듣는 것 같습니다. 삼십, 삼십육 절에 보면 이에 예수께서 무리를 떠나사 집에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나와서 말합니다. 밭에 가라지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해 주옵소서. 사람들이 좋은 씨를 뿌렸는데 가라지도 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곡식을 뿌리는 그 이 곡식을 그 논밭에 이런 데 가면은 여러분 막 풀도 나고 가라지가 나지 않습니까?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게 곡식을 한 벼 이삭과 가라지가 구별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옛날에 제가 한국에 있을 때에 여름에 그 이 학위봉사를 갔는데 그 밭에 그 논에 그 논에 그 이 풀 뽑는 거를 어, 가라지를 뽑는 거를 그 이 좀 부탁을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저 도시 아이들이 아닙니까? 서울 아이들이 가가지고 가지 뽑는다고 뽑았는데 전부 다 벼를 뽑아가지고 그래서 얼마나 야단맞는지 모릅니다. 아, 제발 가만히 있으라고. 구별되지 못. 지금 처음에 이게 어떤 것이 벼고 어떤 것이 그 이 가라지는가 이 풀인가 이걸 다 보여주는 거예요. 이게 다 보여준대요. 아, 알겠습니다. 나 보니까 똑같아요. 그러니까 다 뽑아놨지 않습니까? 그, 그, 그 농사 짓는 분이 와서 다시 다 다시 심고 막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 그런 그만큼 여러분 그 벼와 이, 그, 이, 이 가라지는 구별이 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 이 땅에서 보면은 모든 땅이 악이 가득 차 있고 누가 선한 하나님의 백성인지 누가 하나님 앞에서 소위 악한지 잘 모른다는 거죠. 그렇게 있는데 근데 하나님은 아예 그냥 싹 처음부터 그냥 악을 없애버리시지. 우리 왜 악을, 악이라는 것들 사단이 우리를 계속 공격하게 만드시냐라고 그렇게 지금 말합니다. 맞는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왜 우리에게 사단을 그렇게 뭐 허용하여 해놓아서 우리를 계속적으로 공격하게 하고 또 좀 그렇게 하나님 좋은 하나님 백성을 그냥 서지 왜 이렇게 사단이 우리를 계속적으로 뒤흔들게 악한 영이 계속적으로 있고 악한 자들은 계속적으로 서 있고 오히려 악한 자가 더 잘 되는 그런 세상에 우리를 살게 하셨는가? 하나님께서 우리 땅을 하나님 천국으로, 천국으로 다시 회복하신다는데 그게 어딨냐? 전혀 날이 갈수록 날이 갈수록 그 우리는 더 어려워진 세상을 살고 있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진짜인가요, 여러분? 그런가요? 여러분이 그, 그런 말들이 옳다고 생각하십니까? 예수님이 거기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삼십팔 절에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마귀, 마귀요 추수 때는 세상 끝이요 추수꾼은 천사들이니. 예수님 말씀하지 않습니까? 밭은 세상이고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좋은 씨를 뿌리고 좋은 사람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 땅 가운데 주셨, 천국의 아들들을 이 땅에 주셨습니다. 근데 가라지는 악한 아들들인데 가라지와 함께 자라고 했습니다. 근데 뭐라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추수 때가 있다. 마지막 추수 때에는 세상 끝이요 추수꾼은 천사들이니 와서 지금 가라지를 거두어서 불사를 없을, 없을 때가 있다. 그때까지 그 우리는 고생하라는 말인가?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비유를 들으면 그럼 그때까지 우리는 악에 눌려 있어서 계속적으로 우리가 믿음으로 살고 싶은데 그렇지 못하게 하면서 계속 이런 고난의 세월을 살아가야 되는가? 세상 끝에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께서 회복하실, 하시다, 하실 것이다. 그건 여러분 너무 정신승리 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마지막 참으면 세상 끝이 올 거야. 그 끝에는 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은혜, 은혜로 우리가 회복될 거야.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실 거야. 그날이 있을 거야. 참고 기다려. 여러분 그게 여러분 저는 생각할 때에 이게 사람들이 그건 다 정신승리하라 말할 때 그것도 일리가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여러분 세상 끝이 있을 것이고 하나님 세상 끝에는 하나님 모든 악을 심판하실 것이니까 참고 기다리라는 말 오십 퍼센트는 맞고 오십 퍼센트는 틀린 말입니다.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좀 우리가 생각을 좀 다시 한번 해보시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서 하나님 세상에 악한 인간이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 악을 좀 심판하시지 않겠습니까? 악의 좀 본때를 보여주시지 않겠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지 말고 그렇게 악한 자들을 좀 본때를 보여주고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신실한 사람들 하나님 좀 잘 되게 해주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오히려 그게 더 전도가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 중에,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하나님 좀 그랬으면 좋겠다. 그런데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시죠. 하나님이 악을 심판하셨을 때 우리는 괜찮을까요? 하나님이 우리 악함들을 심판할 때 우리는 괜찮을까요? 우리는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대상 악한 모습들 아닌가요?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모든 죄악에 대해서 하나하나 심판했다면 예수님 말씀을 듣고 있는 모든 이 땅에 같이 앉아있는 사람 중에 거의 없, 사람이 없을 거라고.
여러분, 하나님이 악을 심판하지 않는 것이 때로는 우리에게 너무 감사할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 속에 악한 있는 본성들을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께서는 악을 마지막 때에 하나님 심판하시겠다. 사실은 하나님께서 악에 대해서 지적하시는 건 지금도 하십니다. 악한 모습을 대해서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악한 자의, 하나님 악한 자와 악한 그 이 모든 죄에 대해서 눌려 있는 자들, 또 죄의 편에 서 있는 자들 향해서 하나님이 끊임없이 심판해서 말씀하십니다. 근데 심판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인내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보면은 노아가 새로운 세상 하나님 주셨을 때 노아의 마음의 중심은 감사보다는 마음의 두려움입니다. 자신 속에 있는 악의 본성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 그, 그 노아 홍수가 노아 홍수 끝나고 나서 땅에 나왔을 때 제일 먼저 노아가 한 것이 뭐냐면 하나님께 제단을 쌓았다는 것입니다. 감사해서, 물론 그렇겠죠. 그렇지만 여러분, 노아가 제단을 쌓을 때 마음 중심은 두려움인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는 제 본성이 저도 알고 있고 함께 지금 방주에 탔던 이 모든 가족들도 하나님 앞에 죄악된 본성으로 서 있는 것 하나님도 아시고 저도 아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빗방울 한 방울 떨어지면 또다시 우리가 노아 뭐 그 방주를 만들어야 되나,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우리 악한 본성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여러분 창세기 팔 장에 보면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 노아의 그 심중을 아사 하나님 말씀하신 내가 다시는 물로 너희를 심판하지 않을 거다. 근데 그래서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너는 생육과 번성의 땅에 충만하라고. 근데 그 뒤에 그 증거가 있다는 것이죠. 뭐냐면 낮과 밤이 있을 것이다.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에 일어나고 해가 뜨면은 아, 하나님 은혜를 베풀 수 있구나. 우리 여전히 죄인이고 죄로 살아가는 것. 그러면서 예수님 하나님 말씀하시면 너는 내가 너희가 어려서부터 악함을 내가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물로 다시 심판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낮과 밤과 추위와 더위와 이 모든 것들이 계속되거들랑 하나님 은혜를 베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고. 근데 문제는 그렇게 날들이 계속되지는 않는다고. 여러분 로마서 팔 장 이십, 창세기 팔 장 이십이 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땅이 있을 동안에는, 땅이 있을 동안 내가 물로 심판하지 않을 것이다. 땅이 있을 동안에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모든 땅의 역사가 그치는 날들이 온다는 말입니다. 여기 지금 예수님 말씀은 세상 끝이 온다는 말이죠. 그렇게 세상 끝이 오는 그날까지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인내하신다는 말입니다. 지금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라지를 놔두라라고 하는 것은 세상 그냥 악한 것 그냥 놔둬 이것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가 가라지에 속할 가능성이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가라지에 속한 속에서 우리가 가라지가 가라지를 뽑아줘서 이렇게 하고 있는 어리석은 모습들이 서 있다는 말입니다. 여전히 우리가 악한 영에 휘둘려서 있고 있는 것인데 하나님 은혜를 베푸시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말씀을 드릴 때 우리는 뭡니까? 회개하라는 말씀. 세상 끝은요, 우리가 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역사를 마무리할 때가 오는 것인데 우리가 정한 것이고 하나님 정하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세상 끝은 언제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이 은혜를 알았기 때문에 시편 팔 편에 보면 다윗이 사람이 무엇이간데 하나님 하늘에 그 달, 내가 하늘과 달을 보니까 사람이 무엇인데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계십니까? 한, 다윗은요, 달을 보고 해를 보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 자신들의 모든 죄를 심판하지 않고 인내하면서 우리를 하나님이 참고 계신 그 인내, 은혜를 보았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래야 합니다. 우리가 오늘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거예요. 저는 새벽에 하나님 앞에 새벽 기도하는 와중에서 새벽에 예수님도 예수님이 기도했으니까 우리도 기도한다. 물론 그렇죠. 그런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하루가 밝기 전에, 아니 내가 일어났는데 새날이 시작됐다. 이게 은혜가 되어서 나와서 기도한다는 여러분 그런 마음도 있습니다. 우리가 하늘에 눈을 떴을 때 우리가 기도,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악들을 참아내고 인내해 주시는군요. 회개하면서 하나님 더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소망하면서 하나님 백성을 서겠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것입니다. 잘 때도 기도할 때 마찬가지 아닙니까? 하나님 하루를 하는 은혜 가운데 살았습니다. 내일, 사실 내일에는 보장이라는 게 사실 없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 은혜를 베푸셔서 내일도 하나님 살아가는 속에서 나의 부족함을 하나님 또서 대속적으로 기회를 주시고 은혜를 주시니 하나님 제가 그 하루를 또 살아가겠습니다. 여러분, 그런 은혜 속에 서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서가는 속에서 하나님 나라는 우리 속에서 하나님 다스림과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가기를, 사단의 모든 휘둘림 속에 우리 살아가지 않기를 우리가 훈련되는 거 아닙니까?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지막 끝에 하나님이 모든 땅을 하나님께서 지금 역사를 끝내실 때 그때 우리가 어떻습니까? 사십삼 절에 그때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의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은혜 가운데, 하나님 은혜 가운데 끊임없이 그 은혜를 붙들고 하나님과 더 가까이 그 속에 서 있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 하나님 의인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은 아버지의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날 것이다. 심판 때 완전히 그냥 심판 때에서 하나님이 모든 악을 심판할 때 거기에 심판 것이 아니라 해와 같이 빛나는 아버지의 나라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또 자신의 죄악들을 알고 하나님 나라를 꿈꾸고 천국을 소망하면서 나의 모든 죄악들 것을 하나님 앞에서 인정하고 고백하고 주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속에서 우리 삶을 온전하게 세워주기를 소망하는 그런 사람들이 의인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의인, 우리의 무슨 착한 일과 선한 일을 많이 해서 받는 의인 그런 것이 아니고요. 그것을 소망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아버지의 나라에서, 하나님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날 것이다. 빛나게 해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소망을 붙들고 살아갑시다, 여러분. 이 소망을 붙들고 우리 죄악들이 근본적으로, 죄악에 근본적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이 적재적지 붙어 있는 죄악들, 여러분 이것을 끊어내는 하나님 앞에서 훈련들을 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속에서 하나님 백성으로 우리가 서갑시다. 세상을 향하여서 하나님 저건 악한 것, 하나님 심판이 이것이 아니라 그건 사실은 나를 향해서 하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우리 죄악들을 해결하고 하나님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붙들고 부활의 소망을 붙들고 이런 말씀의 삶으로 살아갑시다. 그럴 때 여러분, 세상의 모든 악함들을 분별할 줄 알고 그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삶을 살아갈지에 대해서 하나님 주신 지혜가 있을 것입니다. 그 지혜대로 살아갑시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갑시다. 여러분들은 하나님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날 것입니다. 귀 있는 자는 들으라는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다 하나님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는 존재로서 다시 만납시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은혜의 베푸심이 얼마나 큰지를 더 감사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정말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면서 꿈꾸면서 우리 모든 죄악들을 회개하면서 주여 두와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아버지여, 참 많은 악들과 주님 많은 고난의 모습들을 하나님 우리가 경험합니다. 주님, 그러면서 때로는 하나님 세상이 너무 악합니다라고 하나님 그렇게 설 때 하나님 그 악에 우리 스스로도 있는 것들을 잘 깨닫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여, 참 하나님이 모든 심판의 악의 대상에 하나님 우리가 그, 그 편에 서 있지 않도록 주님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끊임없이 하나님과 회개함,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하나님 백성으로 회복되는 날들을 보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부족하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 창조 질서 원리 회복을 위하여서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 속에서 이 땅을 힘있게 살아갈 때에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뭐 세상이 끝날 모든 세상의 끝을 맺으실 때에 주님 그, 그 하나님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는 그런 은혜 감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그날을 꿈꾸면서 하나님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는 존재로 서로가 만나고 서로가 하나님 참 기뻐하는 날들을 주님 우리가 기억하면서 또 그날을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나님 아버지여 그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이 땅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자들로 훈련될 수 있도록 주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기도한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